2장 5절 행렬의 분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렬의 분해는 여러 가지 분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이 절에서는 LU 분해라는 것을 공부하려고 하고요. 그 밖에 다른 다양한 형태의 분해는 차츰차츰 우리가 뒤에 가면서 더 많은 내용을 학습하면서 하나씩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2장 5절은 LU 분해라는 것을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와 같이 행렬을 분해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 하는 얘기인데요. 우리는 두 행렬의 곱의 형태는 주로 자료를 합성하려고 할 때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행렬을 두 행렬의 곱으로 분해하는 것은 보통 자료를 분석하거나 해석하려고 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절에서는 LU 분해를 다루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LU 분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볼까요? 이 L은 Lower Triangular Matrix, 말 그대로 하삼각행렬의 이니셜을 따온 것이고요. U는 Upper Triangular Matrix, 상삼각행렬의 이니셜을 따온 거예요. 따라서 어떤 행렬이 하나 주어졌을 때 이 행렬을 L과 U의 곱, 즉 하삼각행렬과 상삼각행렬의 곱으로 표현하겠다는 뜻인데요. 간단한 예를 하나 여기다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듯이 왼쪽에 2차 정사각행렬은 보다시피 오른쪽에 각각의 두 행렬의 곱으로 분해가 됐는데요. 왼쪽 행렬은 보다시피 하삼각행렬이고요. 오른쪽 행렬은 보다시피 상삼각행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블록을 잡았을 때 블록 바깥에가 다 0으로 되어 있으면 하삼각행렬이고요. 위쪽에 블록을 잡았을 때 바깥쪽이 전부 다 0으로 되어 있으면 상삼각행렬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얘가 하삼각행렬이 됐고요. 그리고 얘는 상삼각행렬이 됐습니다. 그래서 Lower Triangular Matrix의 이니셜 따와서 L, 여기는 Upper Triangular Matrix의 이니셜 따와서 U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행렬 A가 하나 주어졌을 때 그 행렬을 L과 U의 곱으로 분해하는 것을 우리가 2장 5절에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 하삼각 행렬에서의 특징은 여기 보다시피 주대각선이 다 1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하삼각 행렬을 만들 때 주대각선을 꼭 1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삼각행렬 중에서 특별하게 주대각선이 1로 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다 수식어를 붙여서 단위 하삼각행렬이라고 하겠습니다. Unit Lower Triangular Matrix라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에서는요, 저자에 따라서 이 상삼각행렬 쪽에 여기가 주대각선이 1이 되게끔 만든 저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토니슨 Elementary Linear Algebra 책 같은 경우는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저자마다 선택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 LU분해는 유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 레이는 여기를 주대각선을 1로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책에 있는 기호 표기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다른 책을 참고하고 있는 경우라면 여기를 1로 놓는 저자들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책을 읽어나갈 때 어떻게 정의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각각의 책을 통해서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하삼각행렬 쪽에 주대각선이 1로 되게끔 만들어 놓은 단위 하삼각행렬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예문을 들었던 것은 행렬 A가 반듯한 정사각행렬을 예를 들었는데요. 하지만 반듯한 정사각행렬이 아닐지라도 LU분해를 어떤 적당한 조건이 충족되기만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일반적으로 이 행렬의 크기가 M by N 행렬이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꼭 정사각형이 아니라도 돼요. 자, 근데 이때 LU분해를 할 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 L은 언제나 정사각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항상 M by M 매트릭스, 행의 크기와 열의 크기가 같은 정사각 행렬이어야 되고요. 자, 두 행렬의 곱이 잘 정의되려면 앞에 곱해진 행렬의 열의 개수와 뒤에 곱해진 행렬의 행의 개수가 같아야 되니까 이 행렬의 사이즈는 일단 행은 m개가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이게 같으면은 최종적인 결과는 앞에 곱해진 행렬의 행의 개수와 뒤에 곱해진 행렬의 열의 개수로 결정이 되죠. 그게 바로 m by n이기 때문에 여기는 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U의 크기는 A의 크기하고 똑같은 모양이어야 돼요. 물론 구성 성분은 다르겠지만 행렬의 사이즈는 똑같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L은 반드시 정사각행렬이어야 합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되어 있고 이 단위 하삼각행렬, 다시 말해서 주대각선이 다 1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행렬은 항상 가역이 됩니다. 역행렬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우리는 이 다음 단원 교재 제3장에서 행렬식을 배우게 되면 주대각선이 1이 될 때 항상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이라는 것을 뒤에 가서 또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와 같이 어떤 행렬이 정사각이 아닐지라도 m by n 매트릭스로 주어져도 항상 LU분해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요. 각각의 행렬의 크기는 이와 같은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떤 행렬을 LU분해 하려는 이유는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다음 같은 어떤 여러 개의 방정식을 각각 풀어보려고 합니다. 연립방정식은 아니고요. 각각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다음 같은 질문을 한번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U분해는 사실 이런 여러 개의 방정식들을 순차적으로 만족하는 해를 빨리 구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 없는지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나타나게 됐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이런 여러 개의 방정식들을 연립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에요. 그냥 첫 번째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두 번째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등등등 순차적으로 그냥 하나씩 하나씩 구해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때 얘네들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만약에 행렬 A가 가역행렬, 즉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이라면 이 X, 첫 번째 방정식을 만족하는 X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A inverse 곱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같은 행렬 A예요. 그러면 두 번째 방정식도 똑같이 A inverse를 곱하고 세 번째도 A inverse를 곱하고 n번째도 A inverse를 곱해서 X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첫 번째 방정식에서 해는 A inverse B1을 이용해서 구하고 두 번째 방정식, 첫 번째 방정식 해를 편의상 x1이라 해봅시다.
두 번째 방정식의 해를 편의상 x2라 한다면 역시 A inverse B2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맨 마지막에 n번째 방정식의 해를 xn이라 한다면 A inverse bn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연달아 있는 여러 가지 방정식을 순차적으로 만족하는 해를 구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A가 똑같으니까 A inverse를 한번 구한 다음에 오른쪽에다 B1, B2 쭉 가서 BN을 곱하면 순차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 n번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구하는 과정과 다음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구하는 과정을 비교를 해볼 건데요. 수치적인 어떤 계산이 필요합니다만, 그러나 우리 교재 보면 몇 페이지 넘기다 보면 numerical note라 해서 수치적 그 어떤 노트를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거기 읽어보시면 알 수 있듯이 역행렬을 구할 때 사용하는 연산의 횟수하고 우리가 지금 배우려는 LU분해 했을 때 우리가 연산의 횟수를 계산해 보면 LU분해 방법을 이용해서 연산을 하는 것이 연산의 총횟수가 그만큼 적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우리는 LU분해가 이런 방정식 관계를 푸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수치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계산기의 도움이 있어야 되니까 그건 지양하기로 하고요. 우리는 그냥 이런 문제를 풀 때 이런 방법도 물론 있습니다만 LU분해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U분해를 우리가 학습을 해보도록 하죠. LU분해라는 말을 우리가 학습을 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대학 교재는 LU분해를 할 때 행교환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에서 하는데요. 우린 좀 더 뒤에 가서 행교환을 할 수밖에 없는 예문도 있다는 것을 배우고 그래서 둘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행교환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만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도 써 있어요. 그래서 이미 전제 조건 해놨습니다. 행교환 없이 행축약될 수 있는 n by n 행렬이라고 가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본 행연산 세 가지가 있죠. 임의의 두 행을 교환할 수 있다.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를 할 수 있다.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에서 다른 행과 더할 수 있다. 라는 이 세 가지 연산 중에서 그 중에 임의의 두 행을 교환하는 걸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즉 행교환을 하지 말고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를 하는 것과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에서 다른 행에 더하는 이 두 가지 연산만으로 우리는 주어진 행렬을 사다리꼴 형태, 즉 상삼각 행렬 형태로 바꿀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행렬에다 두 행을 교환하는 연산을 뺀 나머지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를 하고 다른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에서 한 행에 영위하는 상수배에서 다른 행에 더하는 연산 두 가지만으로 주어진 행렬을 상삼각 행렬 형태로 바꿀 수만 있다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행렬 A는 L과 U의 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을 배우려고 합니다. 자, 자세한 거는 한번 읽어볼게요.
행교환 없이 행축약될 수 있는 n by n 행렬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항상 LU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는 얘기고, 이때 L은 여기 써 있죠. 주대각선 성분이 1로 되는 가역인 단위 하삼각행렬이고 U는 n by n, 크기는 n by n이고 사다리꼴 상삼각행렬 형태의 행렬이 되어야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직접 이렇게 LU분해를 하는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일단 관찰해보고 얘네들을 만들어 갈 겁니다. 어떻게 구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설명했던 LU분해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이 L은 항상 사이즈가 정사각행렬이어야 되고요. 주대각선은 반드시 1로 되어 있는 단위 하삼각행렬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별 표시했던 요런 부분에 어떤 원소를 우리가 넣어야 되는지를 곧 배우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다시피 여기에 U는 A가 n by n 행렬이었을 때 보다시피 길쭉하죠. A가 n by n 행렬이었을 때 얘도 그런 꼴입니다는 얘기예요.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 행은 4개고 열이 5개니까 얘는 이 그림은 4행 5열을 갖고 만든 거예요. 얘는 4행 4열이고 얘는 여전히 4행 5열. 그래서 얘 사이즈하고 얘 사이즈가 항상 같아야 됩니다. 자, 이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LU분해한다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LU분해의 모양 어떤지 알 수 있겠죠? 자, 이제 그렇다면 우리는 LU분해를 왜 하려고 할까 하는 거, 그 이유부터, 그 당위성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U분해를 먼저 이해하게 되면 아, 이런 편리성 때문에 이걸 사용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어떤 행렬 A가 행교환 없이 LU의 곱으로 표현됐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연립방정식 AX equal B의 꼴을 풀려고 하는데요. A, X equal B의 꼴에서 만약에 행렬 A가 L과 U의 곱으로 인수분해 됐다고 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분해 또는 인수분해라고도 말을 합니다. 자, 이제 A 대신에 LU의 곱으로 바꿔놓겠습니다. 그러면 X equal B가 될 것이고요. 자, 우린 여기에서 행렬의 곱은 결합법칙이 성립하니까 UX를 먼저 묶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됐죠? 자, 이렇게 묶어놓은 다음에 UX를 Y라 놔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UX를 Y로 놓겠습니다. 문자를 바꿔보겠다는 얘기예요. 자, 얘를 이제 Y라 놔보겠습니다. Y로 놔버리면 그러면 이 행렬 방정식은 Ly equal B가 될 것이고 Ly equal B니까 얘네들은 이제 여기 잘 보세요. 얘네들이 의미하는 바는 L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삼각행렬의 이런 모양입니다. 하삼각행렬이니까 이 방정식을 푼다는 얘기는 곧 자, 여기가 B1, B2, B3 규모를 이제 좀 작게 해서 3x3로만 해보겠습니다. 여기 화면상으로는 4x4인데 3x3로 해서 자, 주대각선 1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0이고요. 자, 여기 뭐가 올지 몰라도 이거 이제 찾는 방법 곧 배울 겁니다. 이제 y라 표시했으니까 y1, y2, y3 한다면은 자, 이 식을 잘 볼까요? 이 식을 잘 보고 얘를 보고 대응하는 연립방정식을 다시 만들면 행렬 계산하면 y1 equal b1이 되겠죠. 행렬 계산하면 star y1 플러스 y2는 equal b2가 되겠죠. 또한 행렬 풀어보면 star y1 플러스 star y2 플러스 y3는 equal b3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 우리는 y1, y2, y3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b는 문제에서 주어진 어떤 상수행렬일 테니까 이 등호를 만족하는 y1을 찾을 수 있죠. y1이고 b1입니다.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요. 물론 스타를 찾아야 되겠죠. 그럼 얘를 넘기면 그러면 당연히 y2를 찾을 수 있죠. y2는 b2 마이너스 star y1으로 찾을 수 있고요. 또한 여기서 y2를 여기다 대입하고 여기서 y1을 여기다 대입하면 y3를 찾을 수 있죠. y3는 b3 마이너스 star y1 마이너스 star y2 이렇게 돼서 순차적으로 위에 있는 해를 아래다 대입해서 순차적으로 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대입하는 것을 순대입법이라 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가우스 소거법은 역대입법을 사용한다라고 이랬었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푸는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이런 흐름에서 우리는 y1, y2, y3를 순대입법 또는 전진대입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앞쪽으로 이제 전진하면서 이제 대입해서 푼다라는 뜻에서 전진대입법. 그와 반대로 가우스 소거법은 후진대입법이라고도 합니다. 역대입법 또는 후진대입법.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ly equal b에서 y를 찾는 방법을 알게 됐고요. 이 y가 구해지면, 물론 이런 연산은 간단한 경우는 우리가 손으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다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으로 하는 것이 LU분해라는 개념이구나 하는 것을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y1, y2, y3가 구해진다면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요 대응 관계를 잘 보세요. 이 대응 관계를 보면 u와 x equal y라는 관계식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이 방정식을 풀어보는 거예요. u는 이렇게 상삼각행렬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상삼각행렬에다가 우리는 y의 모양을 y1, y2, y3는 방금 전에 다 구했던 식들이죠. 이렇게 해서 구한 식이고 역시 여기가 x1, x2, x3 할까요? 그러면 이제 상삼각행렬 형태로 돼 있고 뭐 이런 형태로 돼 있겠죠. 역시 얘네들을 행렬 행렬 풀면 역대입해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LU분해를 한다는 얘기는 어떤 복잡한 방정식을 이제 물론 컴퓨터가 다 계산합니다만 처음에는 순대입법으로 이렇게 해서 y1, y2, y3 매개 역할하는 해를 구한 뒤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하려는 건 이 x잖아요. 요 x예요. 먼저 순대입법 또는 전진대입법으로 이 y를 먼저 구하고 이 방정식에다 다시 대입을 합니다. 이 방정식에다 다시 대입하면은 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요 x를 역대입법으로 또는 후진대입법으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LU분해는요, 이 두 개의 방정식을 순차적으로 적용해서 얻어지는 해를 구하는 과정이, 이 일련의 과정이 LU분해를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LU분해를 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이제 먼저 LY equal B잖아요. LY equal B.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 여기는 UX equal Y잖아요. UX equal Y. 그래서 한 번에 연립방정식 푸는 문제를 분해해가지고 두 번 나눠서 풀겠습니다라는 얘기인데요. 어찌 보면 두 번 나눠서 풀면 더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처럼 보이는데요. 앞서도 잠깐 얘기했듯이 교재 지금 넘기다 보면 그 전개회로 응용 바로 앞에 보면 numerical note에 거기 써 있어요. 수치적인 어떤 참고 이렇게 써놨으니까요. 그거 읽어보시면 LU분해할 때가 그 전체 총 FLOPs의 개수가 훨씬 더 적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LU분해로 계산한 것이 전체 총 연산의 횟수가 더 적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역행렬을 이용해서 푸는 것보다도 훨씬 더 용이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LU분해의 유용성을 살펴봤어요. 전체적으로 총 횟수를 더 적게 만들어서 유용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은 간단한 예문을 통해서 이제 조금 전에 설명했던 이런 흐름 있죠. 먼저 이제 이렇게 연립방정식 풀 때 y를 먼저 구한 다음에 다시 그 y를 구해서 여기다 대입해서 x를 실제 우리가 구하려는 해 x를 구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예제 1번을 풀면서 우리는 이 방정식의 해를 LU분해로 푼다는 개념이 어떤 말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지요. 하나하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예제 1번 행렬 A가 이미 분해가 됐어요. 우리는 당연히 L과 U의 곱으로 분해하는 과정을 배울 겁니다. 이 과정이 어떻게 될까를 우리가 학습하려는 게 주 목적인데, 자, 지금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을 먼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행렬 A가 이게 A예요. 이 행렬 A가 이렇게 L과 이게 L이고 이게 U잖아요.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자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AX equal B의 꼴을 풀려는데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LU X equal B의 꼴이에요. 그런데 행렬의 곱은 결합법칙이 성립하니까 UX equal B 이렇게 놓고 이때 UX를 앞서 얘기한 것처럼 Y로 놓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에다 다시 대입하면 LY equal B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우리는 L도 문제에서 주어졌고 B도 문제에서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Y부터 먼저 구합니다. Y가 구해지면 여기다 대입해서 다시 U는 문제에서 또 주어졌으니까 UX equal Y를 만족하는 X를 구해보도록 하죠. AX equal B의 해라는 얘기는 곧 X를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얘부터 풀어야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LY equal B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설명했던 큰 흐름을 직접 풀어보겠다는 뜻에 불과합니다. 자, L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1, 0, 0, 0, 마이너스 1, 0, 0, 2, 마이너스 5, 1, 0, 마이너스 3, 8, 3, 여기가 1, 이와 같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y니까 이거 행렬의 곱이 정의되려면 y1, y2, y3, y4 이렇게 돼 있어야 되겠군요. 그리고 b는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마이너스 9, 5, 7, 11 이와 같이 돼 있네요. 자, 우리는 이 연립방정식을 풀도록 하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전진대입법 또는 순대입법을 이용해서 이 해 y1부터 y4를 구해보도록 하죠. 그걸 구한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서 요 방정식을 마저 풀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해 x가 구해져요. 자, 이제 우리는 이것을 연립방정식으로 다시 바꿔서 생각해 보도록 하지요. 행렬의 곱을 계산하니까 y1은 equal 마이너스 9가 되고, 그 다음에 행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y1 플러스 행렬 계산합니다. y2가 되죠. 이 값이 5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행렬 계산하죠. 2배 y1 마이너스 5y2 그리고 플러스 y3네요. 플러스 y3. 자, 이제 이 값이 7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방정식은 마이너스 3y1 플러스 8y2 플러스 3y3 플러스 y4 이 값이 11이에요. 자, 1번식, 2번식, 3번식, 4번식을 했을 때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해를 구해서 밑으로 대입해서 풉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순대입법 또는 전진대입법이라 불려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풀면은 y1은 마이너스 9가 되는군요. 자, y1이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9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9, 5에서 9 빼니까 마이너스 4, y2는 마이너스 4예요. 여기다 두 개 다 대입합니다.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2, 9, 18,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 5, 20, 다 계산하니까 2, 플러스 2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 y3는 7에서 2 빼니까 5가 나왔습니다. 요 세 개를 또 요 밑에다 대입합니다. 그대로 대입을 해볼게요. 3, 9, 27 플러스 27에다가 요거 마이너스 4, 8, 32 그리고 3, 5, 15 이와 같이 됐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y4 equal 11 따로 계산한 다음에 쓸게요. 자, 이제 요거 계산합니다. 요거 더하면은 27, 요거 30, 그 다음에 42에서 31 빼니까 10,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 y4가 11에서 10 빼니까 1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이제 y1부터 y4가 모두 다 구해졌습니다. 이제 요걸 풀어서 y 매개 역할하는 변수를 구했으니까 이번에 요걸 마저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u x equal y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ux equal y예요.
푸는 방법 어렵지 않죠? 그 일련의 흐름은 한 번은 순대입법, 한 번은 역대입법을 이용해서 풀고 있습니다. ux equal y죠. 자, 이제 u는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3-7-2가 됐고요. 그 다음에 0, -2, -1, 2, 그리고 0, 0, -1, 그리고 0, 0, 0, -1. 이것이 u고 x는 우리가 구해야만 합니다. x1, x2, x3, x4 이와 같이 돼 있고, 그 다음에 y는 방금 전에 구했죠? y1, y2, y3, y4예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5, 1입니다. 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얘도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다시 바꿔서 풀어보면 3x1 마이너스 7x2 마이너스 2x3 플러스 2x4 equal 마이너스 9예요. 자, 그 다음에 행렬 풀어보니까 마이너스 2x2 마이너스 x3 플러스 2x4 이것이 마이너스 4. 행렬 풀면 마이너스 x3 플러스 x4 equal 5가 되고, 행렬 풀어보니까 마이너스 x4 equal 1이에요. 자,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가우스 소거법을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맨 밑이 제일 간단한 방정식이고 위로 올라가면서 복잡해지죠. 그래서 역대입해서 풉니다. 이렇게 해서 후진대입법 또는 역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어보니까 이제 x4가 구해졌습니다. x4부터 순차적으로 풀어볼게요. x4가 마이너스 1이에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군요. 넘어가니까 플러스 1, 5에다 1을 더하면 6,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6이네요. x3는 마이너스 6입니다. 자, 이제 x3하고 x4가 구해졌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따로 계산한 다음에 쓸게요. 마이너스 2배 x2, x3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6이 되겠네요. 2배죠. 이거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것이 마이너스 4이어야만 합니다. 그럼 이건 4가 됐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x2 약분하니까 x2가 4네요. x2가 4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걸 다 대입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x1을 구할 수 있겠죠? 역시 직접 대입한 다음에 결과만 쓰도록 하죠. 자, 이제 3x1 마이너스 x2가 4예요. 28. 그 다음에 마이너스 x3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2, 6, 12가 되겠네요. 그리고 x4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이것이 마이너스 9이어야만 합니다. 요거 계산하면 10이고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8 넘어가니까 플러스 18. 18에서 9 빼니까 9가 되네요. 3x1이 9, x1이 3이군요. 자, x1이 3 이렇게 됐어요. 따라서 우리는 해 x가 구해졌습니다. x1, x2, x3, x4예요. 다 구해보니까 3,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이와 같이 됐네요. 자, 이것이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이 연립방정식의 해의 결과입니다. 얼핏 보면 가우스 소거법으로 우리가 필산하는 것보다 더 오래 걸린 것처럼 보이는데요. 우리는 규모가 크면 거의 대부분 다 그 컴퓨터 프로그램에다 입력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전체 시행 횟수가 앞서도 살펴본 것처럼 규모가 작으면 가우스 소거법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규모가 큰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한다면 그러면 가우스 소거법으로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LU분해를 이용해서 푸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했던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LU분해를 이용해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이제 남은 관건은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행렬 A를 L과 U의 곱으로 분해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죠. 이제 LU분해를 이용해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은 알게 됐지만 실제로 어떻게 L과 U의 곱으로 분해할 것인가, 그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그러면 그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